다른 지역을 안 가보면 잘 모르겠는데 일단 부산 특유의 그런 사람 냄새라고 할까? 부산에서도 좋은 공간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그게 저희 편견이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접해보지 않아서, 그러니까 이게 좀 어려워서 그렇지 접해보시면 충분히 이렇게 취향에 이렇게 근접할 수 있다라는 저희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.
기존에는 이런 행사나 부산에 많이 없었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망설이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은 저희 같은 이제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많이 기획을 해서 보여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